오늘은 우리 아빠가 미니김밥을 만든다.
자, 오늘 메뉴는 참치마요 김밥이에요.
이렇게 밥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미니김밥이니까 조그맣게 잘라줘야죠, 이렇게.
음. 자, 먼저 다음은 그 다음 재료는 어디 갔습니까? 참치.
다음 재료는 참치입니다. 마요네즈도 살짝 이렇게 해주고요.
참치와 마요네즈는 미리 섞어 두었어요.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자, 얇게 골고루 좀 펴주고요. 그 다음 재료는 두 번째 재료, 당근 볶음.
두 번째 재료, 뭐니 뭐니 해도 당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재료, 오늘이 되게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재료를 못 사러 가가지고 재료가 두 가지밖에 없어서 그냥 미니김밥을 만들려고 했어요.
자, 이 두 가지 맛에 집중하면 또 맛이 그런 대로 괜찮을 수가 있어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은.
자, 그거는 나중에 맛으로 한번 확인해 시켜 드릴게요. 자, 아주 예쁘게 잘 됐네요. 여기서 이제 말, 말겠습니다.
네.
자, 마는 건요, 끝을 잡고요. 아, 이게 미니 김밥 사이즈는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사이즈에 약간 오류가 있네요.
아하, 어쩜.
아, 밥을 조금, 조금만 놔두겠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엥? 엔지.
아, 다시 찍읍시다. 자, 다시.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그냥이에요. 아, 아, 이래도 괜찮아요. 그냥 다시 하면 되죠.
속을 너무 많이 넣었군요.
사실, 사실, 아빠. 아, 편집해줄게, 내가.
응?
사실 귀찮아서 편집 안 할 거야.
자, 자, 됐어요. 자, 약간 삐져나와서 도저히 이건 안 되겠군요.
하하하. 아, 그래도 괜찮아요.
엠지네요. 자, 두 번째 다시 싸볼게요.
아, 그래도 두 개나 더 있다고요, 김밥. 괜찮아요.
사이즈를 가늠을 잘못했네요.
<laughs>
자, 다음, 다음번에는요, 사이즈를 자, 다시 처음부터. 자, 밥이 들어갑니다.
밥. 일 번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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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을 골고루 자, 넓게 잘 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첫 번째로.
음, 좋은 냄새가 뭔가 나는데요?
고소하죠. 여기 지금 밥에 참기름하고 식초 등 재료들이 많이.
식초는 냄새 안 좋은데? <laughs>
<laughs>
다음 이 번 재료 참치.
자, 이 번 재료 들어갈게요.
참치인가요? 아.
네, 참치 들어갈게요.
나 왜 이거 짧게 해가지고
음. 아까 참치를 너무 많이 넣었어요. 아빠가. 그게 실수였어요. 참치를 너무 많이 넣은 게요.
이것도 많이 넣은 거 아닌가요?
아까보다는 영 많이 적죠.
음, 그건 아닌 듯.
자, 다음 당근도 들어갈게요.
다음은 당근입니다.
당근도 조금만 넣어야 되겠어요. 아까 너무 많이 넣었어요. 자, 색깔만 내는 정도로만 들어갑니다.
그거 좀 많은데요.
자, 이제 여기서 말게요.
이번엔 진짜 성공하라.
성공이 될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제발요. 이거 김밥이 제대로 말려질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주세요. 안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해줘서 그래요. 더 눌러주세요. 더, 더, 더. 더 눌러주세요. 될까요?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자, 성공했습니다.
오예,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덕에 완성했어요.
일단
너무 예쁘죠?
자, 여기서 요거는 잘 일단 썰을게요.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요?
자, 두 번 마지막
마지막 김밥 이것도 성공할 것인지.
밥을 조금 넣는 게 주-, 중요하군요. 보니까
근데 김은 왜 이렇게 작아요?
음, 김은 무수비용으로 미리 엄마가 잘라주셨네요. 음, 자, 아주 잘 펴졌군요.
어, 이제 좋은데요? 이제는 참치를 넣죠.
아, 참치 냄새가 너무 좋아요.
참치마요죠. 참치마요. 자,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만들어보세요. 김치 못하는, 아니 내 말, <laughs> 김밥 못하는 분들도 해보세요. 아빠도 원래 김밥 엄청 못했거든요. 근데 요즘 확 잘 졌어요.
자, 말기 시작합니다. 끝을 딱 잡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어, 우리가 이거 성공 또 성공할 것 같으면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고.
오, 세 번째 거 제일 완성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싱. 아빠 장갑이 다 더러워졌어.
자, 가장 완벽한 모양으로 됐네요.
오, 괜찮네요.
자, 이걸 이제 됐으니까요.
되게 맛있을 것 같네요.
이걸
도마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보겠습니다. 아, 참기름을 한번 발라드릴까요?
응. 네.
일단 자르고 나서 바르겠습니다. 아, 참기름을 집어넣었군요.
아, 좀, 좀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좀.
자, 참기름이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아, 나도 하고 싶다. 재밌어 보이네요.
자, 참기름이 됐어요. 그다음 잘 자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아, 참기름 냄새. 칼 쓸 때, 칼을 쓸 텐데 조심조심. 어른이 사용하도록 주의하세요. 어른이 꼭 같이 있어야 돼요. 알죠? 여러분들?
네.
아빠는 어른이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소리 좀 좋은데요. 도마가 부딪히는 소리.
소리마저 아주 먹음직, 먹음직스러운 소리가 나죠.
에이에스엠알. 아스무름.
자, 다 잘랐습니다. 한 줄. 자,
예, 나도 하나 지금 먹어볼게요.
자, 그러면 하나를 드셔보시죠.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거 되게 맛있는데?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막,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자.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 진짜 뭔가, 진짜 맛있는 느낌이에요.
음. 음.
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랄까? <laughs>
음, 맛있게 됐다.
또 참기름만 발라볼게요.
자, 수진이가 한번 발라볼래?
네.
자, 발라보세요.
오, 이거 느낌 좋네요.
자, 됐고요. 얘도 모양 나쁘지가 않았어요. 잘 됐습니다.
이거 소리 너무 좋은데요? 아, 나 너무 맛있어서 또 먹을래요. 하나만 줘요.
이건 좀 뺄게요.
Thank you. 너무 예뻐요, 모양이.
얘는,
첫 번째 건 완전 망했는데요?
얘는 수습해야 되겠습니다.
왜? 이게 뭐예요? <laughs> 왜 죽여요, 불쌍한 김밥.
이건 그냥 어른들이 해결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샌드위치처럼 먹으면 돼요. 터졌기 때문에. 자, 자, 이건 샌드위치입니다.
점점점. 뭐지?
샌드위치로 변신.
그러면 mini Kimbap 겨우겨우 완성.
<laughs> 완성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고고 제발.